키스신 강제 업그레이드. 이 화제의 여왕들의 키스 자국 이야기 구경해봐. 첫 번째, 김하늘. 드라마 스카이캐슬로 대박을 터뜨렸지만 키스신 촬영 때는 감독이 최대한 리얼하게를 외치며 장면을 늘리는 바람에 현장이 어색했대. 김하늘은 나중에 인터뷰에서 농담으로 그건 키스가 아니라 인내 테스트였어 라고 했어. 두 번째, 손예진. 여름 향기의 여신으로 사랑받던 손예진은 시크릿 가든 촬영 중 비오는 키스신에서 추위에 떨었지. 감독은 날씨 상관없이 NG 20번 내며 고집부렸고 손예진은 런닝맨에서 그때 진짜 도망치고 싶었어 라고 폭로했어. 세 번째, 송혜교. 송혜교는 갑작스런 추가 장면 때문에 당황했대. 상대 배우 송중기의 즉흥 연기가 대본을 벗어나서 나중에 웃으며 그게 서프라이즈였나 쇼크였나? 라고 했지. 이 일로 언론이 떠들썩했지만 혜교 언니의 인기는 더 치솟았어. 논란도 매력으로 바꾸는 마법이야. 네 번째, 전지현. 시티헌터의 액션 키스신은 원래 화끈했어야 했는데 감독의 제로거리 요구 때문에 그녀의 흑역사로 남았어. 다섯 번째, 박신혜. 상속자들의 캠퍼스 키스신은 달달했지만 강제로 다시 찍느라 눈물이 났대. 감독이 완벽함을 추구하며 NGO를 20번 넘게 냈고 박신혜는 팬미팅에서 그건 내 인생 가장 잊을 수 없는 키스야 라고 털어놨어.